황소 황희찬이 이번 시즌 첫 득점포를 가동하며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황희찬은 8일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리버풀과의 2022-23 FA컵 3라운드 64강전에서 후반 18분 교체 투입되어 후반 21분 천금 같은 2대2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이날 울버햄튼은 상대 실수에 힘입은 행운 섞인 골로 먼전 기선을 제압했는데요. 전반 26분 리버풀 알리송 골키퍼가 페널티 지역 가운데서 강하게 찬 공이 압박을 시도한 곤살루 게드스의 발에 걸렸고 게드스가 바로 오른발 슛을 때려 골 그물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은 전반 45분 다르윈 누네스의 동점골로 균형을 맞췄고 후반 7분엔 무함마드 살라의 역전골까지 터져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이후 신임 로페테기 감독은 후반 18분 황희찬을 비롯한 3장의 교체 카드를 한 번에 가동했고 결국 황희찬이 위기에서 팀을 구해낸 것입니다. 후반 21분 황희찬이 페널티 박스 안으로 쇄도하며 왼쪽에 마테우스 쿠냐에게 감각적인 패스 후 문전으로 파고들었고 마테우스 쿠냐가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공을 찔러주자 황희찬이 절묘하게 미끄러져 들어가며 밀어넣어 시즌 첫 골을 뽑아냈습니다. 황희찬이 이번 시즌 터뜨린 첫 골로 작년 2월 아스널과의 경기 이후 약 11개월 만입니다. 지난 시즌 울버햄튼에서 리그 5골을 넣었던 황희찬은 이번 시즌 들어 많은 출전 기회를 얻지 못하면서 도움 2개만 기록 중이었습니다. 성적 부진으로 경질된 브루노 라즈 감독의 뒤를 이어 울버햄프턴의 지휘봉을 잡고 본격적으로 팀을 이끌기 시작한 훌렌 로페테기 감독은 황희찬을 연이어 선발로 기용했습니다. 황희찬은 이날은 교체 명단에 포함됐다가 팀이 1대2로 끌려가던 상황에서 조커로 투입됐는데 제 몫을 확실히 해내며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후반 교체 투입된 황희찬은 특유의 저돌적인 움직임으로 리버풀의 수비진을 흔들었으며 시종일관 들소처럼 경기장을 누비며 동료들에게 힘을 불어넣었습니다. 방증하듯 축구 통계 전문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팀 내 최다 평점인 7.5점을 부여했습니다. 이날 황희찬의 동점골로 울버햄튼은 패배의 위기를 모면하고 리버풀과 2대2로 비겨 재경기 후 다음 라운드 출전 여부를 가리게 됐습니다. 이로써 황희찬은 12일 열리는 노팅엄 포레스트의 리그컵 경기에 선발 출전할 확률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황희찬 선수의 선전을 기원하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